정부가 이천이십칠 년부터 국내 공항 출발 모든 국제선 항공편에 지속가능 항공유 혼합 사용을 의무화하기로 했습니다. 국토교통부와 산업통상자원부는 십구 일 SAF 혼합 의무 비율을 이천이십칠 년 일 퍼센트로 시작해 이천삼십오 년 최대 십 퍼센트까지 단계적으로 확대하는 로드맵을 발표했습니다. 에스에이에프는 폐식용유, 바이오매스 등 재생자원으로 만든 친환경 항공유로 국제 민간 항공기구와 유럽연합 등이 이미 의무 사용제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항공정유업계는 비용 부담을 크게 우려하고 있습니다. 에스에이에프는 일반 항공유보다 이부터 세 배 비싸 이천이십칠 년 일 퍼센트 의무화만으로도 국내 항공사 전체에 약 구백이십억 원의 추가 비용이 발생할 것으로 정부는 추산했습니다. 실제 한 항공사는 유럽 노선에 에스에이에프를 적용한 결과 연간 이백구십구억 원의 추가 비용이 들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유사들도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국내 정유사들은 기존 시설에서 에스에이에프를 소량 생산할 수 있지만 이천삼십 년 이후 삼부터 오 퍼센트 혼합 비율을 맞추려면 신규 전용 설비 투자가 불가피합니다. 다만 최근 업황 부진으로 투자 여력이 부족해 세제 지원이나 생산 촉진형 인센티브가 필요하다는 주장이 업계 전반에서 제기되고 있습니다. SAF 원료 수급도 걸림돌입니다. 폐식용유 공급이 부족한 데다 중국, 인도네시아 등이 수출을 통제하면서 가격이 급등하고 있어 안정적 공급망 확보가 시급합니다. 전문가들은 SAF 혼합 의무화가 탄소 감축과 항공산업의 친환경 전환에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라고 평가하면서도 비용 전가로 항공권 가격 인상이 불가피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향후 정부 지원책과 글로벌 공급망 안정화 속도에 따라 국내 항공 정유업계의 대응 능력이 갈릴 것으로 보입니다. 구독 및 조태꾸알은 사랑입니다. 캉, 캉, 캉.